안녕하세요. 생활정보 보고서 진행을 맡게 된 에이아이 성우 민정입니다. 영상으로 실생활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생활정보 보고서. 올해는 이십삼 년을 대표하는 차별화된 네 가지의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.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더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새롭게 만든 생활정보 Hot 이슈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일상 관련된 소식입니다. 우리나라는 보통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한 살부터 시작했는데요. 이를 보통 세는 나이 또는 연 나이라고 불렀습니다. 하지만 올해 유월부터는 만 나이로 통일된다고 하는데요. 만 나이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용했던 세는 나이와는 달리 태어난 날인 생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으로 일상생활에도 법적 표준으로 사용되던 셈법입니다. 만 나이를 사용하더라도 학교 입학, 군입대 나이 등은 현재와 동일하다고 하는데요. 아직 서열 문화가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당분간 혼란이 예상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정착될 것 같습니다.